출발. 다리 잡고 다리 잡고 빠졌다가 바로 위아래 간다 위아래 빠져 아래 위 빠졌다가 아래 위 빠방
화이팅! 제니 화이팅!
빠졌다가 빠졌다가 다시 위아래 빠졌다가 아래 위까지 빠졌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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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아래 주고 빠졌다가 아래 위 아이고 한 번 더 나이스 한 번 더 자 간다 에이 다시 다시 위아래 줬다가 뒤로 빠져 아래 위 간다
화이팅! 화이팅!
네.
먹었어 상대 먹은 거야 지금 가야지 연타 뽑아내
화이팅!
뽑아내세요
제니 화이팅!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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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정비 피하지 말고 정비 허리 흔들고 머리 흔들었다가 쓱 했다가 아까 주던 거 다시 위아래 아래 위 간다 뒤로 갔다가 빠방 아래 위 그렇지 먹었어 간다 하나 꽉 그렇지 어이구야 어 nice 라이트 body 다시 가봐요 막 내려가 상대 배 열렸을 때 쿡 찔러 어퍼로 라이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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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dy 라이트로 오른손으로 쿡 일자 오른손 그렇지 바로 꾹 찔러 그냥 오른손으로 그렇지 빠져 어유 좋아 흔들어주고 다시 위아래 아래 위 다시 투두두두 내려가 라이트 body 쿡 안쪽 그렇지 라이트까지 레프트까지
어서! 완전 KO다 KO. 한 대 맞으면 간다. 와, 나, 나이스.
오 body가
쿡쿡 그렇지 어, 연타 뽑아 뽑아 하나 꽝 아이고 나이스 빠져 흔들어주고 머리 흔들고
천재야.
아니, 힘이 더 살아나, 어떻게.
출발 그렇지 흐느적 거리지 말자 힘내자 힘내세요 서로 힘더 할 수 있어요 빠져 흔들어주고 흔들적거리면 안 돼요 다시 출발
그렇지 그렇지. 멋있어 멋있어. 쟤 왜 아줌마
다 왔다, 이제.
빠졌다가 다시 느려 느려 위아래 아래 위 빠르게 아이고 간다
나이스.
하나 찍어 하나 찍어 라이트 어퍼 내는 척 하다가 body까지
좋아 좋아. 5만 남았어. Body.
다 왔어, 이제.
그렇지 코로 긁어버려 얼굴 그렇지 빠져 자 흔들어주고 자 어, 집중 집중 간다 뽑아내
네.
뽑아내 뽑아 진이 뽑아야지
좋아 좋아 좋아. 5초 5초 5초. 세게 세게 세게.
야 아이고.
오케이.